입구막기 해보겠습니다. 이겼죠?
How y'all doing? Rainer here. This should be good. Right on.
무조건 이기죠? 영만, 에만에 일만 대 질 수가 없죠. 자, 저글링 삼십육 마리, 럴커. 럴커 세 마리로 저글링 삼십육 마리가 처리가 되나? 안 되지 않을까? 아니 왜 못 가? 아 왜 못 가? 메딕 하나만 줄래요?
Jacked up and good to go. Go, go, go. Let's move.
이거 럴커만 지키면 이기거든? 아 필요 없었겠다 말이. 아 이원 날렸네. 일로와.
Outstanding.
십일 질럿. 벌쳐?
Upgrade complete.
벌쳐? 아 이겼네요. 뮤탈리스크 처음 나왔으면 삼 원 아꼈는데. 이건 뭐 그냥 해도 이기죠.
Yeah?
화염 기갑병 이거 딜 일반형이라 했거든요. 진동형 아니라서 개꿀이에요. 마린 스팀팩 메딕.
Something on your mind?
아 이길 수 있나? 스팀팩 마린인데?
Yeah?
아 근데 체력이 많아서 이길 것 같긴 해.
I read you, sir. I dig.
한번 이걸로 해보자. 효율을 뽑자. 이길 것 같긴 한데?
What do you want?
얘네가 아 이거, 이거 무조건 이기지. 병력 이거밖에 없는디.
Yeah?
고. 무조건 이기지 이거. 역시 질럿 드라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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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갑병으로 상대.
Rainer here.
이길 수 있겠다 이거. 이길 수 있겠다.
Sir, proceeding. What do you want? Move it. Proceeding. Yeah?
이거는 전면전 하는 게 답이다.
Destination? Absolutely.
드라군 들어올 때까지 하고
Move it. Yeah? Yeah, I'm going. No problem.
얘네들 앞에 두고.
Rainer here. This is Jimmy.
됐다. 이겼다. 이거 무조건 이기지.
Anytime you're ready. I read you, sir. Anytime you're ready. Right on.
무조건 이기지.
아, marine도 없어도 됐겠다. 아닌가? 자, 돈이 점점 모이죠? 히드라 십육 마리. 이게 tech를 올릴 때 어느 타이밍에 올려야지? 지금 올리는 건가? 아, 지금 올리면 죽겠구나? 아, 이거 아니지. 아, 이 뭐지? 아, 더 이상 돈 쓰면은 손해인데? 이거 뮤탈 컨트롤로 못 이기겠지? 히드라? 아, 이것도 저글링이랑 덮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덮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덮치자. 갑자기 뭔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덮쳐. 이긴다. 어, 저글링 왜 이렇게 세? 어, 뭐야, 저글링 왜 이렇게 세? 아니, 생각보다 저글링이 너무 센데? Dragoon, 빠벳, Dragoon, 빠벳, Dragoon, 빠벳. 육 단계까지 이름 미완성이고 오 tier까지밖에 없구나. Dragoon, 빠벳, mine 나왔다. 일단은
Oh, is that it?
mine을 많이 박아놔.
Yeah, I'm going. I dig. Yeah? Oh.
아, 근데 이 mine이 보인다는 게 좀
Yeah, I'm going.
그렇네. mine 안 보이면 좋을 텐데.
No problem.
아, 근데 mine 안 보이면 mine 사기긴 하겠다.
Is that it?
거의 다 밟고 죽겠구나.
Yeah, I'm going. I dig. No problem. Oh, is that it? I dig.
이걸로는 못 깨니까 하나만 더. 불멸자. 이길 수 있겠죠? vulture로 몸대고 불멸자로, 아니다, 불멸자가 shield가 차니까 해볼까? 해보자. 그렇지! 밥에 다 잡았죠? 이겼죠 이거? 점사해! 이겼다. 불멸자 짱! 불멸자 사거리도 길구나 얘. 아싸, 돈 점점 잘 모인다. 와, 이분 땅 병력.
여기서 뽑을 게 없네. 이 tier에서. 일 tier에서 차라리 뽑는 게 낫나? 오, 야, 병력 개 잘 나왔다. 어, 야, 이 정도면 그냥 이기지. 야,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
Rainer here. This is Jimmy.
아, 이거면 그냥 이기지. 이거 질 수가 없는데?
Anytime you're ready. Go ahead, Commander.
그냥 이기지. 히드라가도 많고 역마도 있어서. 팔 원 썼죠? 네 번 뽑았으니까. 이득은 아니네. 탱크. 뮤탈 나와라.
Identify target.
아, 이기긴 하겠다.
Destination. Yes, sir.
Go ahead, TACOM. Target designated.
불멸자로 컨트롤하면서 하면 잡겠다. 무조건 탱크부터 잘라. 붙어! 붙어! 이겼죠? Come on! 이 대 일이야. 무조건 이긴다. 잘 가고. 일 원 얻었다. Zealot and 골리앗. 어, Lurker 좋지요? 골리앗. Marine. 이겼다.
Orders, Captain? I read you.
Medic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medic은 안 나오네, 아쉽게도. 근데 뭐 이 정도 병력이면 이기지.
Navcom locked.
Give me something to shoot.
Go ahead, TACOM.
Lurker만 지키면 이겨.
What's up?
Channel open. Systems functional. Navcom locked.
에스씨브이는 아무것도 못해요. Probe는 photo가 가능한데 에스씨브이가 아무것도 못해요.
This is Jimmy.
이십삼 업. 발업 zergling 뮤탈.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하자. 이거 이길 수 있나? 아, 이기, 아, 무조건 이기겠다.
What's up? Yep.
와, 어그로 미쳤다. 죽여! 좋아. 전쟁광, 역마, 불멸자, 드라곤, 땡드라 리스크, 골리앗, 벌처. 아, 이거 약간 안 좋은데 상황. 일단 mine으로, 어차피 mine으로 못 죽여. 시간 끌기. 시간 끌어봤자 얻는 거 없지만 일단 시간 끌어. 아, 이거 역마라서 이길 수 있나? 탱크라도 있어야 하는데 reaver라든지 그런 게 안 나오네. 됐어. 일단 싸우면 이길 거야 그래도.
Systems functional. Go ahead, TACOM. Go ahead, TACOM. Comlink online.
아, 근데 병력상으로 보면 내가 무조건 이겨 이거.
TACOM locked.
무조건 이기지. 그래도 mechanic인데. 아, 근데 내가 돈을 너무 많이 썼어. 쫄아가지고. 쫄 게 아닌데. 아, 근데 storm이 한 번을 안 나오네. 한 번을 storm이. 아, 나땅. 가서 인스 뿌리고 storm으로 착착 하면은 게임 끝나죠 이거. Broodling 해도 되겠다. 이거 업그레이드 할게요. 어차피 깨니까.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씨발. 무조건 이긴다 이거. storm의 힘을 얕보지 말라고. 깔끔. 화염기갑병 네 마리. 히드라 메디퀸. 퀸! 이 썩을 놈. 와, 잠깐만. 이거 하템을 살리려면 시작하자마자 storm 지지는 방법밖에 없다 이거.
이겼다. 어차피 브루들링 마나 백오십이거든. 땡드라도 있어서 무조건 이겨 이거. 죽어 이씨. 아, 근데 나 storm을 잘못 쳤어. 안쪽에다 쳤어야 했는데 여기 위에다 쳐갖고 거의. 어, 저거 어떻게 잡냐? 어? 아, 오는구나. 휴. 발질, 악한. 유탈 가자. 아, 유탈 가자. 깼다. 휴. 상당히 힘든 싸움이 될 것 같기도 해. 아, 뭉쳐봐. 그렇지. 어딜 치고 싶지? 못 치지? 어쩔 거지? 어? 아니, 뭉쳐! 그렇지. 일로와. 어? 아, 뮤잘리스크면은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아, 전판보다 더 못하는 것 같은데? 뭐지? 전판보다 돈 더 못 모으는 것 같아. 이게 아닌데. 아, Wraith 약하긴 하다. Vulture, Wraith, Goliath. Vulture랑 Wraith, Goliath. 두 번째에서는 모르겠네. 아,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자주 잘. 하... 아니, 지상군 잡을 병력을 달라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나 퀸 많아서 깨겠다.
Lurker Dragoon Storm. 무조건 Storm. 아, 아, 아. 시봉방. 이거는 Dragoon만 잡으면 이기는 건데.
Reporting in. Howdy. Reporting in.
와, 근데 Lurker 진짜 세. 물론 아칸이 더 세지만.
Attack formation.
얌전히 죽으시오. 컷. 이십사 Zergling, 탱크, 스카웃. 모두 하겠죠, 당연히 맞으면. 아, Storm 드디어 나왔다. 몸 될 거. 어? 어? 됐다. 여덟 마리니까 하나, 이, 사, 육, 팔. 네 마리한테 부딪히자 그냥. 무조건 이기겠지? 질 수가 없겠지? 무조건 이기지. Storm 쳐! 이겼다. Storm 뒷갈락에 들어갔다. 어? 어! 어! 지른 줄 알았네, 이 염병. 아, 이제 퀸이 떠야 해. 퀸 잘 떴잖아? 지금 뜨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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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절대 핫템 죽으면 안 되고. 나와.
Transmit coordinates.
Wraith로 Storm 다 빼야겠다.
Coordinates received. Attack formation. Howdy. Reporting in. Vector locked in. Attack formation. Vector locked in. Coordinates received.
Storm을 안 치냐? 무조건 이기지 이거. Storm 밀어줘라면 누가 이길 것 같아? 내가 이기지. Vulture 열 마리, 아칸, 퀸. 아, Mutalisk.
Wraith로 한번 해보자. 여기서 무조건 Wraith로, 아, 뮤타, Mutalisk가 안 나오네. 근데
Standing by. Vector locked in. Coordinates received. Vector locked in. Coordinates received. Standing by. Reporting in. Standing by. Reporting in.
어차피 아칸 맞으면은 빠꾸 치니까. 아,
Standing by.
그렇지. 아칸부터 때려. 아칸 못 오지? 아프지? 그렇지.
Go ahead, Command. Standing by.
그렇지. Wraith가 공속이 빨라서 물론 인스 맞았지만 괜찮아. 아주 좋소. 아, 인스네요. 어, 밀리면 안 돼.
Reporting in.
삼 렙. 사 렙 못 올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사 렙이 이제 이십오 원인가? 근데 삼십 레벨까지밖에 없는데 내가 벌써 이십 레벨 했는데 삼 레벨인데 오 레벨이나 사 레벨 언제 어떻게 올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약간, 약간 이런 라운드가 보너스 라운드인가봐. 공중 잘 떠서 돈, 돈 아끼라고 이런 라운드, 라, 이런 라운드 써야 하는 건가? 사 tier에 이제 이건데
Transmit coordinates. Standing by.
빨리 와 얘들아.
Reporting in. Standing by.
오케이, 그
Transmit coordinates.
다 딸피거든 지금.
Go ahead, Command. Roger. Attack formation. Roger. Standing by. Vector locked in.
그냥 싸워 이겨. 얘 어차피 지금 바보야. 바보죠? 사거리 닫는데 못 때리죠? 야, 왔다. 전쟁강 배틀크루저 영마 십오 원이네. 됐어. 불멸자.
Systems functional.
이거 일단 무조건 이겨.
Comlink online.
무조건 이기는데 storm을 잘 써야 해.
You think as I do.
야마토포 안 쏘겠지? 야마토 안 쏘겠지요?
Howdy.
State thy bidding.
어, 야마토 쏘는구나. 쏘네. 영, 아, 저글링 땡드라 네 개. 스커지. 무조건 storm. 아, storm 잘 나온다. 오. 골리앗. 아, 이 정도면 깨지 않을까요? 아, 이거면 깬다. 이거, 이거면 깨지. 아, 이건 깬다. 골리앗이 많아서 storm까지 있어서 무조건 깬다.
What's up?
근데징. 다크 열두 마리, Corsair 여섯 마리. 사 tier로 올라갈 만한가? Ultra Defiler 올라갈 만하긴 해. 와, 얜 뭐야? 움직이는 Reaver인가? 아, Reaver가 더 좋지 않아, 이러면? Reaver랑 똑같네? Dark Templar 있었죠? Dark Templar? Dark Templar는 mine. Wow!
Yeah? No problem. Oh, is that it? Yeah, I'm going. I dig.
스카웃이 mine을 다 부수기 전에 얘네가 mine을 다 밟아야 해.
No problem. Yeah, I'm going.
얘들아 빨리 mine 박아!
Is that it? Yeah, I'm going. No problem. Yeah, I'm going. I dig. Yeah, I'm going. Oh, is that it?
공중을 누가 잡냐 이거지. 땡드라 리스크. 됐다, 이겼네요.
What are you on?
땡드라 지키면서 storm 치면 되겠다. 일단 합체할, 바로 합체할 수 있게 준비.
I read you, sir.
어차피,
Howdy. Yeah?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미친, 잘못했다. 와, storm 미쳤다. 미친 storm이다. 아, 이게 마법이 확실히 좋아. 이런 입구막기 컨텐츠는 마법 유닛이 진짜 반 이상을 해먹어.
땡드라스크는 이걸 소환을 해가지고. 빨리 죽여. 어디까지 가? 그렇지. 골리앗, 시즈탱크 여섯 개, 리버, 퀸, 아, 브루들링이 리버한테도 먹히나? 업데이트 하면은 얼마지? 십오 원 쓰니까 이십오 원?
Upgrade complete.
안 먹혀요? 하하. 어? 다카칸 마나업이구나. 아, 뭐야. 이기겠죠? 탱크 무조건
Comlink online. Channel open. Acknowledged, H Q.
일단 리버를 견제를 하기 위해 뒤에서 잡고
Navcom locked. Target designated.
다크로 몸대고. 아니, 탱크에 어차피 브루들링 할 거예요.
Howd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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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설마 지나? 아니, 잘못하긴 했어 내가.
Acknowledged, H Q. Target designated. Confirmed.
얘 공격 모션이 왜 이카냐? 아, 잘못했어 내가. 리버 이, 한 마리가 탱크를 못했어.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 이거면 이기지 않을까? 슈퍼 저글링인데? 아, 나 근데 이, 이번에 지면 끝이네? 저 어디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나 지겠다. 공중이 없어. 여기도 근데 공중이 하나가 안 뜨냐? 가디언이 있는데, 와, 가디언이 안 뜨네, 그러고 보니까.